안녕하세요, 친구들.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AliExpress에서 판매자에게 주문을 반품하거나 불만을 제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피드를 보고 여기 알림을 클릭한 다음 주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이 주문을 받았는데 파손되었거나 문제가 있어서 반품하고 환불받고 싶습니다. 돈을 돌려받고 싶어요. 그래서 여기 반품 또는 환불을 클릭할 겁니다. 그러면 몇 가지를 물어볼 겁니다. 예를 들어 여기서는 주문 상품이 파손된 채로 도착했는지, 전체 주문이 아닌 일부만 도착했는지, 아니면 아예 받지 못했는지를 묻습니다. 여기서 선택하면 몇 가지를 더 물어볼 텐데 매우 효율적이고 쉬울 겁니다. 원한다면 판매자와 대화할 것인지 아니면 돈을 돌려받고 싶은지 물어볼 것이고 그들은 처리해 줄 겁니다. AliExpress가 이를 도와줄 겁니다. 또는 마음에 들지 않거나 판매자가 제시한 이미지와 다른 경우 이 주문을 반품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. 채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친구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곧 다시 만나요. 안녕.